네, 이번에 해볼 게임은 원한 비겐리트 폐허의 유인이라는 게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작은 마메마루님이, 번역은 히로님이 해주셨고요. 1탄이고 2탄 또 따로 번역 준비 중인 것 같던데. 노래가 어디서 많이 들어본 것 같다? 원한이 소용돌이 치는 폐허에서 마음에 닿는 것은 증오인가 사랑인가? 이거 여자야 남자야 누구야? 타이틀엔 남자만 있던 것 같은데 아닌가? 여기가 소문의 하루가오카 병원? 수많은 불상사가 겹쳐서 폐원이 된 후 심령 스팟으로 유명해졌다는 하루가오카 병원이 말로. 점점. 더럽고 낡았어. 빨리 끝마치고 돌아가자. 얜 왜 온 거야? 세이브. 스킬? <laughs> 장비, status? 이런 거 필요 없잖아. 세이브만 하면 되지. 순서 바꾸기? 뭐지 이건? 내 이름, 츠키미야 세이야. <laughs> 뭐 이름 왜 이렇게 어려워. 고등학생? 고등학생이 공부는 안 하고 이런 데 와가지고 쓸데없는 심령 스팟 짓이나 하고 있고 말이야, 어? 부모님이 알면 크게, 야단 맞겠구만. 일단 조사가 안 되네? <laughs> 잠겨 있습니다? 보통 잠겨 있다 이러지 않나? <laughs> 잠겨 있습니다. 되게 뭐야. <laughs> 예의 바른 설명인데? 아, 변기, 아, 씨, 누가, 아, 물 안 내렸어. 아, 진짜. 일어난 지 얼마 되지도 않았고. 아, 뭐야. 왜 나가? 감기도 같이 겹쳐서요. 의료기구. 이런데 꼭 귀신 나오던데. 폐병원. 뭐야, 조사 아무것도 안 되고 잠겨있다고? 아, 뭐야, 뭐, 어떡하라고. 일단 저장하고. 뭐, 아무것도 조사가. 붉은 액체가 고약한 냄새를 내고 있습니다. <laughs> 존댓말, 존댓말. 이게 너무 예의 바른 거 아니야? <clears throat> 조사 안 되네? 아, 조사가 되는 게 뭐야? 이거 되나? 되네. 마른 피가 달라붙어 있다고. 왜 피가 있지? 살인사건 일어나 있... 뭐야. 아유, 왜 꺼. 병원에서 살인사건이라도 일어났나? 뭐지? 여기 가보자. 여기, 오, 이거 뭐야? 레드 카페?
두피와 머리카락? 이게 왜 담겨있어? 미쳤나봐. <laughs> 뭐야 이거. 조사 안 되네? 구더기. 아씨. 일단 조사 여긴 했고. 아, 아니야. 방심하면 안 돼. 이러다가, 아이씨, 뭐야. 아무것도 안 나오잖아. 이러다가 막 비명 같은 소리가 막 들리거나 귀신이 갑자기 각툭튀 해가지고 나올 수도 있어. 어? 에, 그럴듯한 느낌인데? 여기라면 정말로 심령사진을 찍을 수 있을지도 몰라. 거봐, 거봐, 쓸데없는 짓 하러 왔다니까. 이런 애들이 꼭 제일 첫 번째로 죽어. 물론 파티가 있을 경우에. 사람의 손톱이 깔끔하게 늘어져 있다고? 왜 손톱을 늘어놔 있어? 손톱을 뭐하나? 콜렉션이야? 이상해. 손톱이 왜 있지? 병원에, 내가 몰라서 그러는데 병원에 손톱 막, 뭐야, 진열하고 그래요? <laughs> 종합병원? 종합병원, 여기 종합병원인가? 네일 아트도 해주는 건가? 잡지? 주간 불가사의. 이 잡지의 심령사진은, 뭐야, 심령사진을 투고하면 1만엔! 1만엔이면은 대략 한국 돈으로 거의 10만원 아니야? 받을 수 있다고 마에다한테 들어서 여기에 온 거였지. 그래도 빨리 여기서 나가는 게 좋을 것 같아. 아, 말하자마자 나 나갈래! 나 나갈래! 비명! 나 나갈래! 비명! 비명! 이제 시작된다. 이제 시작된다. 지금부터 시작이야. 지금부터 시작이야. 잠겨있다고? 왜? 보통 문은 안쪽에서 잠겨있지 않아? 여긴 못 가네? 그럼 어디서 소리 난 거지? 저기요, 실례합니다. 여기 아닌데? 여기도 갈 수 있네. 그 전에 1층 뭐 달라진 거 있나 둘러보고. 없어. 없어. 열려있지 않네. 아, 뭐 잠긴 곳이 열려있다거나 뭐 그런 달라진 점이 있을 줄 알았는데. 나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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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여기서 나갈래! <laughs> 아직 돌아갈 순 없어! <laughs> 이 고집불통아. 잠겨있다. 여기 좀 뚫어놓지. 아.
아직은 이래다가 해도 돼. 야, 너 어디서 나왔니? 너 어디서 나왔냐? 야, 너 어디서 나왔냐? 뭐야? 이거 귀신 아니지? 여자아이가 죽어있다? 바닥이나 변기를 긁어낸 건지 여자아이의 손톱은 벗겨져 손가락 끝은 피투성이입니다. 죽어있어. <laughs> 아, 너무, 야, 너무 시크한 거 아니야? <laughs> 사람이 이것도 아니고 죽어있어. 이게 뭐야? 이게 살아 움직이는 거 아니지? 빨리 여기서 나가자. 매정한 놈. <laughs> 아, 인상부터가 그랬지만 진짜 매정한 놈이네? 하, 커서 사회생활 잘할 수 있을까? <laughs> 나가야 되는데 어떻게 나가지? 일단 2층. 어우, 기모찌 알아. 이게 뭐야? 뭐가 떨어져 있네? 왜 온 거야? 죽어버릴 거야. 죽어버릴 거야? 죽여버릴 거야도 아니고 죽어버릴 거야? 죽어. 싫어. 난 죽고 싶지 않아. 나 여기서 나갈 거야. 이런 데는 조사가 안 되네. 여기도 막혀있네? 그러면 왜 온 거야? 죽어버릴 거야? 죽어? 아, 뭐야. 죽인다는 거야? 죽여버리겠다는 거야? 한 가지만 해. 그리고 너 좀 놀랐다. 조사가 되는 게 거의 없다. 막 침대에서 막 팔이 막 슥 하고 막 나와가지고 이래. 뭐야, 바닥 왜 뚫린 거야? 아이씨, 별것도 없구만. 무서워. 여기 또 뭐 떨어져 있네? 고민형이 왜 이렇게 많아? 리락쿠마 덕후인가 여기? 제작자분이 리락쿠마 덕후신가? 성애자인가? 조사가 안 되네? 이 고민형 왜 이렇게 많아? 앨리스 메어 찍어 지금? 첼시야? 여기도 정서불안 환자가 살고 있었나? 여기 혹시 첼시가 누워있던 곳이 아닌가? 노트에 어린아이의 글자가 적혀있다. 유오나 누나는 굉장히 상냥한 간호사. 항상 나한테 상냥하게 대해줘. 토다 선생님은 굉장히 무서운 의사. 항상 날 죽이려고 해. 뭐라고? 미쳤나봐. 여기 <laughs> 제대로 된 의사랑 간호사가 없구만. 아무것도 적혀있지 않다고? 뭐야, 그럼 왜 떨궜어? 여긴 뭐지? 이쪽으로 문이 막혀, 아유, 뭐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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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 와. <laughs> 안 열려.
이쪽이래. 미친. 아, 눈호구. 아, 글씨를 못 읽는다니. 그럼 어디로 가, 이제? 그럼 이제 어디로 가? 막혔는데? 막혔는데? 어디로 가? 저 너머로 못 가나? 뭐 널빤지 같은 거 구해야 되나? 반대쪽으로 어떻게 가지? 반대쪽으로 어떻게 가? 반대쪽으로. 내가 얻은 거 아무것도 없어! 내가 얻은 건 아무것도 없다고! 중요한 것은 또 뭐야? 중요한 거. 뭐, 어떡해? 의자도 안 되고? 뭐 책장을 밀면 비밀의 문이 생겨날 법한 그런 루트는 없겠지? 아, 나가고 싶어. 문은 굳게 닫혀 있습니다. 안 열려. 애초에 보실 때 썼으니까 두 사람 정도가 밀면 어떻게든 열릴 것 같지만 다른 출구를 찾을까? 이제 이거를 보고 또 다른 데 보면 되는 건가? 다른 출구? 저 시체는 어떻게... 살아 움직이지 않는 게 다행인데. 아, 보통 이걸 시체 있으면은, 야, 너 손에 뭐 쥔 거 없니? 나 좀 줘. 아이템 좀 줘. 변기 뭐 떨군 거 없어? 아이씨, 없네. 가시나. 못된 가시나. 잠겨있는 곳을 열어야 되는데? 여기. 무딩? 오른쪽도 잠겨있었지? 여기도 잠겨있었지? 저 너머를 어떻게 가냐? 비밀의 통로? 매드파더처럼 벽에 막 이렇게 뭐 이렇게 가면은 뭐 뚫어가지고 뭐 갈 수 있는 숨은 길? 없군. 아, 뭐 되는 게 있어야지. 아직까진 되는 게 아무것도 없네요. 되는 게 없는데 아직? 조사가 안 되잖아! 야, 이 피는 다 뭐야? 아, 토다랑 뭐 유나라는 사람이 뭐 죽여가지고 이렇게 피가 넘쳐나는 건가? 그럼 그 사람들이 원인인 건가? 여기서 비명 나왔었는데 그 여자가 죽고 여긴 잠겼고.
나보고 우쭈라는 거지? 2층 가보자. 아직까지는 진전이 없고, 이건 읽었었는데. 왜 온 거야? 죽어버릴 거야. 죽어. 이게 막 젖히면 막 시체가 온다던가. 뭐야, 뭔 소리 들렸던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 기분 탓인가? 이거 아무것도 안 써져 있... 잠깐만. 곰인형 원래 여기 있었나? 아닌가? 원래 여기 있었나? 모르겠다. 유나 누나, 토다쌤. 아, 이거 열릴 것 같은데 안 열리네. 곰인형 다 조사해볼까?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조사 안 돼. 가자. 좀 맨 왼쪽 곰인형도 조사해보자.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안 돼. 아, 되는 게 뭐야! 안 열려. 여긴 됐나? 어? 뭐야? 누가 거기 있는 거야? 여자야, 남자야? 누구야? 구해줘! 갇혀버려서 여기서 못 나가! 그렇겠지. 부탁이야! 구해줘! 귀찮아. 아씨, 귀찮아. 개 귀찮아. 씨. 어? 잠깐. 출구문 둘이서 같이 밀면 열릴 것 같았었지? 이연가지로 써먹을 수 있겠어. 기다려. 지금 꺼내줄게. 어? 자, 겁나 간단. 제인, 남자, 남자, 남자야, 여자야? 남자, 남자 같은데? 되게 맹해 보인다. 아, 고마워. 정말로 고마워. 어. <laughs> 얘가 왜 이렇게 무뚝뚝해? 난 카즈타니, 카즈타니 히카루. 잘 부탁해. 빨리 여기서 나가자. 야, 세 자리 글자에 일본 이름은 없니? 어. 오, 오, 합체가 아니야! 오, 빙의가 아니야! 안심이다. 그래, 안심이야. 너 뒤에서 내 뒤통수 치는 거 아니지? 자식아. 너 열쇠 갖고 있는 거 없니? 잠긴 문. 카즈타니 히카루. 중학생? 중학생? 야, 선배다. 반말까지 마라. 존댓말 써라. 어? 뭐야? 니세요? 니세요? 아까까지 없었는데? 점점점점점. 물음표? 뭐야? 정면에서 봐야 되니? 아무것도 안 써져 있어. 뭐야? 쟤 뭐야? 쟤 뭐야?
쟤 뭐지? 뭐지? 쟤 뭐지? 뭐야? 다들 죽었어. 너도. 어린애? 아, 어린애였어? <laughs> 뭐가 떨어져 있어. 도서실 열쇠? 좀 뭐가... 종이 조각을 손에 넣었다. 뭐라고 쓰여 있어? 도망쳐 료군. 료군이 누구야? 우리 중에 료는 없는데? 우리 중에 료는 없는데? 도서실 열쇠. 2층? 도망쳐 료군. 료가 누군데? 이미 죽었겠지. 얘가 갇혔던 데지, 여기. 뭐야. 기모치 와로이. 야, 뭐야, 이거 관같이 생겼는데? 관 아니야? 다들 죽었어. 이거 아까 걔가 말한 거잖아. 검붉은 피. 구더기. 아니, 뭐냐니. 이거 기분 나쁘지 않아? 별로. <laughs> 애가 왜 이렇게 매사가 무뚝뚝하지? 아, 주인공이, 아, 뭐, 말이 많진 않아서 좋다. <laughs> 편해서 좋긴 하다. 잠긴 곳이 2층이라고 했는데? 2층이라 했는데? 여기 2층 아니야? 잠긴 곳. 잠긴 곳. 아직은 못 쓰는 건가? 뭐지? 야, 여긴 1층 아니야? 잠긴 곳을 어떻게 써? 내가 수동으로 써야 되는 건가? 내가 수동으로 써야 되나? 안 써지네. <laughs> 수동이 아니네. 자동이네. 일단은 얘랑 같이 문을 밀면 되겠지? 둘이서 밀면 어떻게든 열리겠지. 간다. 하나, 둘. 하나, 둘. 밀어! 밀어! 밀라고! 아, 아. 진작에 하고 있어? 꿈쩍도 안 하잖아. 하고 있어! 내가 힘이 약할 뿐! 참, 역시 다른 출구를 찾을 수밖에 없나? 도움이 안 되는 놈이군. 약골이야, 약골. 아씨, 파티원, 아씨. 레벨 1이라서 힘이 부족해. 아, 만렙 찍어야 되나? 다른 출구? 아, 뭐, 별다른 것도 없고, 이게 뭐야. 다른 출구. 다른 출구.
얘 데리고 가서 시체 한번 볼까? 하하하하. 미우라! 아는 사이야? 같이 온 반 친구야. 이런 일이. 맞아. 경찰 불러야 돼. 여기 휴대폰 못 써. 쏜나? 우선은 여기서 나가자.
점점.
뭐야 이거. 간호사 대기실 열쇠! 그래! 너 갖고 있을 줄 알았어, 너! 그래! 사람 움직이는 거 아니지? 어! 뭐야?
티박 티박 티박.
뭔가 있었는데? 저거한테 들키지 않게 이동하자. 야, 여기서 저게 보여? 야, 여기서 저게 보이냐고. 야, 여기서 저게 보여? 이 담 타가지고 본 거야? 어떻게 본 거야? 옆통수에 배관 가졌나? 배관? 여기 잠겨있었는데? 뭐야, 잠겼는데 어떻게 온 거야? 야, 너 어떻게 나왔어? 문 잠그고 온 거야? 야, 철저한데? 어? 얜 또 누구야? 안녕? 너 누구야? 아, 혀매는 야, 3인칭 시점에서 말하지 마, 제발! 왜 이런 데 있는 거야? 위험해. 얘는 모습이 없어. 얘 왜 모습이 없지? 얘 왜 글자만 있냐? 일러스트 보고 싶은데?
엄마랑 아빠를 찾고 있어.
그럼 같이 찾을까? 혼자서는 위험하니까. 절대 내가 무서워서가 아니라.
아니, 혼자서 찾을래.
그래도 혼자서 찾을 거야! 내버려둬. 괜찮으려나? 사라졌어. 순간이동했어. 저런 가시나. 엄마 아빠가 어디 있는데? 여기 잠겼었는데. 오, 이제 나갈 수 있어.